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스타렉스 오 인승 디젤 밴, 그랜드스타렉스 오 인승 디젤 밴 사백에서 한 육백만 원대까지 시세 안내와 더불어서 아, 추천 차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아, 추천 차량들까지 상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러면 에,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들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한 사백 대에서 육백만 원대까지 차량들 한 스물다섯 대 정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일일이 상세 안내를 아, 시간상 못 드리는 관계로 이 앞쪽에 보시면 차량 번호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에, 제가 안내 드릴 때 에, 상세 안내를 원하시고 또 상세의 내용을 이렇게 에, 안내 받으시길 원하시면 요 앞에 보면 이렇게 모든 차량에 이렇게 차량 번호들이 있습니다. 요 차량 번호들을 꼭 적어 놓으셨다가 아, 전화 주실 때 꼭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셔야 아, 제가 그 차에 대한 상세 안내를 바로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쪽 보시면 어, 차량 번호를 꼭 기억하셨다가 꼭 전화 주실 때 말씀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어, 스물다섯 대 중에 가장 저렴하게 나온 차가 사백구만 원짜리 차이고요. 또 가장 아, 가격이 높은 가격대가 오백구십구만 원, 육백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사백구만 원부터 오백구십구만 원까지 스물다섯 대가 지금 전시되어 있는데요. 아, 이 차량들 아, 등급하고 다른 건 생략하고요. 어, 제가 이거를 이렇게 비교해 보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아, 키로수 대비 또 연식 대비 가격이 어느 정도로 형성되는 건지 에, 에, 감 잡으시라고 이렇게 제가 아, 한눈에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가격대별로 이렇게 에, 나열을 해서 어, 비교해 보시도록 이렇게 안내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세 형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떤 차가 가성비가 있는지 비교해 보시고 어, 가성비 있다라고 판단되는 차들은 어, 전화를 주시면 차량 번호와 함께 알려주시면 아, 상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제일 먼저 아, 이천십일 년식 이십사만 킬로 정도 탔는데요. 사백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십삼 년식 삼십이만 킬로 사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 공팔 년식 이십사만 킬로 사백삼십구만 원, 또 십사 년식 삼십사만 킬로 사백오십만 원. 아, 참고로 이 예, 스타렉스 밴 종류들이 삼 밴, 오 밴, 또 뭐 화물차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아, 사실 먹고 사는데 사용하는 거의 생계형 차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 차들은 아, 주행 거리들이 전부 다 좀 많은 편입니다. 예, 운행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뭐 주행거리가 많다고 해서 차가 다 이렇게 못하는 차도 아니고요. 또 관리를 잘하고 이런 차들은 오히려 주행거리 적은 차보다도 훨씬 더 성능이 뛰어난 차들도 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십사 년식 삼십사만 킬로 사백오십만 원, 또 십사 년식 이십구만 킬로 사백오십만 원, 십 년식 이십구만 킬로 사백칠십구만 원, 또 십사 년식 이십육만 킬로 사백팔십만 원, 또 팔 년식 공팔 년식 십구만 킬로 사백팔십만 원. 이런 거 보시면 이게 십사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이천팔 년식보다도 가격이 더 싸요. 예, 이렇게 보시면 연식이 뭐, 어, 좋다고 해가지고 가격이 다 비싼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주행거리를 보-, 비교해 보시면 이십육만 킬로와 십구만 킬로의 차이가 있죠. 어, 디젤차들은 주행거리가 또 가격을 많이 좌우하는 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천구 년식 이십만 킬로 사백팔십만 원, 또 십삼 년식 이십육만 킬로 사백구십만 원, 이천십 년식 이십삼만 킬로 사백구십만 원, 이천십이 년식 이십삼만 킬로 사백구십만 원, 이천팔 년식 십오만 킬로 오백십구만 원, 이천십일 년식 이십만 킬로 오백이십만 원, 이천십이 년식 아, 이십일만 킬로 오백사십만 원, 아, 이천십오 년식 아, 이십구만 킬로 오백사십만 원, 이천팔 년식 십팔만 킬로 오백오십만 원, 이천십오 년식 이십구만 킬로 오백육십만 원, 이천십일 년식 이십팔만 킬로 오백육십만 원, 이천십오 년식 삼십삼만 킬로 오백육십구만 원, 또 이천십오 년식 십팔만 킬로 오백팔십만 원, 또 십삼 년식 이십육만 킬로 오백구십만 원, 십일 년식 이십이만 킬로 오백구십만 원, 또 이천구 년식 십오만 킬로 오백구십오만 원, 십사 년식 이십오만 킬로 오백구십구만 원. 이렇게 주행거리와 가격들이 이렇게 편차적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차량들 세부 안내를 원하시면 이 앞쪽에 있는 차량 번호들 이렇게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아, 전화 주실 때 관심 차량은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물다섯 대에 설명드린 차 중에 가장 저렴하게 나온 차와 또 가장 가격대가 높은 차와 또 한 중간 가격대의 차량, 아, 요렇게 세 대를 한번, 어, 상세 안내를 한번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잘 보셨다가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 차량 보시면, 음, 아, 첫 번째 차량 제일 저렴하게 나온 차죠. 뭐 매매상사 차들은 아마 다 외관상은 아, 다 대부분 다 이렇게 좀 깔끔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예, 상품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외관은 비교적 어, 깨끗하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측면이고요. 후측면 그라스밴입니다. 자, 정면이고요. 후면입니다. 차는 뭐 외관은 외관상은 깨끗해 보이네요. 자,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휠도 그렇고 앞에 엔진룸도 깨끗합니다. 앞에 센터 fascia, 어, 생각보다 깨끗하네요. 자, 메다방이고요. 이십사만 킬로 오토매틱 selector 레버입니다. 앞좌석 시트 보이시고요. 트렁크입니다. 어, 트렁크 뒤쪽 트렁크 속에 에, 화물칸이죠. 자, 앞쪽에 안개등 스위치 보이고요. 자, 도어 트립입니다. 에, 자동 백미러와 또 접이식 백미러입니다. 스위치 보이시고요. 자, 오토 라이트 스위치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등 스위치하고 앞쪽에 에, 열선 스위치 보입니다. 예. 자, 오디오 핸들 리모컨이고요. 뒷좌석입니다. 뒷좌석도 깔끔하네요. 차량. 예, 운전석 앞 시트입니다. 예, 이렇게 예, 외관과 실내가 아, 이렇게 보여, 뭐 이 정도면은 가격, 가격 대비 뭐 외관은 깨끗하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은 성능 점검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어, 이천십일 년 사월 십오일 날 최초 등록한 차고요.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자, 차량은 디젤 차량이고요. 이십사만 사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필하였습니다. 아, 다음은요, 사고 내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내역 보시면, 아, 요게 차체 골격입니다. 차체 골격은 전혀 데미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조수석 외판도 그렇고요. 운전석 외판 쪽에 보시면 앞쪽에 에, 앞에 휀다 부분 하나 교체 있습니다. 이런 건 단순 교환이죠. 트렁크 판금 한번 하고요. 이런 것들은 단순 교환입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아, 무사고차로 들어갑니다. 다음은 엔진 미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부위 실린더 헤드나 아니면 또, 어, 실린더 커버, 블록 이런 곳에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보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아, 냉각수 쪽에 헤드 가스켓이나 아니면 워터 펌프, 라지에이터, 냉각수 양 이런 것들은 다 정상적으로 누수 없이 체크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자동 변속기 미세 누유 없이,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다음은 주요 부품들 살펴보겠습니다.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또 제동 장치, 전기 장치, 연료 라인들 전부 다 이상 없이, 불량 없이 다 양호합니다. 그래서 요 양호한 판정 받았고요. 아, 이 차량 뭐 외관도 그렇고요. 차체 에, 뭐 사고 유무도 큰 데미지 없이 무사고 차이고요. 어, 뭐 어, 가격 대비 가성비 있어 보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 꼭, 어, 차량 번호 아, 구십칠 루에 공이팔팔 기억해 놓으셨다가 전화 주실 때 안, 말씀해 주시면 신속하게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아, 중간급 차량입니다. 중간급. 음, 아, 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이고요. 정면이고요. 후면이고 앞측면, 또 조수석 측면입니다. 엔진룸이고요. 메다방 이십이만 킬로고요. 앞에 센터페시아, 아, 콘솔 박스고요. 자, 뒤쪽 투 채널 블랙박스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 대시보드고요. 자, 타이어 휠입니다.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이거 뒤쪽에 트렁크 화물칸 공간입니다. 블랙박스 보이고요.
자, 앞에 핸들 리모컨이고요. 럭셔리 모델입니다. 뒤쪽 시트 부분이고요. 자, 앞 시트 부분입니다. 에, 뭐 외관과 실내는 어, 뭐 깔끔해 보입니다. 자, 다음은 성능 점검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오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은 이천십삼 년입니다. 자, 이 차량 디젤 차량이고요. 이십이만 삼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사고 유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차체 골격이고요. 아, 휠하우스나 네오렌다 또 프레임 전혀 데미지 없고 깔끔합니다. 아마 차체에 크게 건들지 않은 거면 아, 뭐 외관 교환되고 이런 거는 뭐 화물 차종이니까 크게 안전상 큰 문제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아, 여-, 뭐 여러 군데 이렇게 단순 교환들 나와 있습니다. 껍데기들, 어, 문짝들 교환되고 휀다들 교환된 거, 어, 이렇게 X자 쳐진 건 교환된 겁니다. 이런 거 껍데기, 요 중요한 건 요 차체입니다. 예, 요 껍데기들 교환된 거는 크게, 에, 의미를 두시지 않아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아, 지금 보시면 요렇게 뭐 외판들은 교환된 게 있지만 이렇게 뒤 휀다, 뭐 요런 요 휀다 때문에 뭐 사고 표시는 되네요. 그렇지만 뭐 이 정도는 안전상에 크게 문제 있는 사고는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엔진 미션 한번 보겠습니다. 누유, 미세 누유 전혀 없이 엔진도 깨끗합니다. 변속기도 마찬가지로 누유, 미세 누유 없고요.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 연료 장치 모두 불량 없이 양호합니다. 자, 이 차도 뭐 내용면으로는 아, 아, 괜찮은 차라고 보여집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 차량 번호 기억하셨다가 전화 주십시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아, 그라스밴이고요. 흰색 차량이고요. 어, 보시면 요거는 이제 지금 사백에서 육백만 원대 중에 가장 아, 높게 가격대가 책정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 뒤측면이고요. 옆면이고요. 쪽유리 들어가 있네요. 다음은 운전석 옆면이고요. 앞쪽에 센터 fascia고요. 루프 쪽에 방음장치 되어 있습니다. 방음 방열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루프가 핸들 리모컨이고요. 메다방 이십오만 킬로 정도 자, 후방 카메라고요. 앞에 콘솔 박스고요. 자, 통풍 시트 운전석, 또 어, 열선 시트 스위치들 보이고요. 에어컨 스위치들 보여집니다. 엔진룸이고요. 엔진룸 깨끗하네요. 다음은 요게 화물칸입니다. 예, 뒤쪽 트렁크 화물칸이고요. 이 열 시트입니다. 천장 루프 해놨습니다. 자, 앞쪽에 실내등, 안개등 스위치고요. 앞쪽에 자동 백미러와 자동 백미러 조절 장치가 보입니다. 앞쪽 시트고요. 하이패스 내장형 룸미러입니다. 자, automatic selector 레버 보입니다. 자, 외관도 그렇고요. 어, 또 실내도 이 정도면 깨끗합니다. 예. 예, 뭐 육백만 원짜리 차 이 정도면은 양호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 발판도 달아놨네요. 이렇게. 자, 다음, 어, 다음은 성능 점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점검. 자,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어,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다음은 디젤 차량이고요. 다음은 이십오만 킬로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사고 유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면 차체라든가 골격에 전혀 데미지 없고요. 외판도 데미지 없습니다. 조수석 앞쪽 휀다 하나만 판금도색 했습니다. 아, 무사고 차입니다. 다음은 엔진 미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미션, 엔진 쪽에 미세 누유는 조금 보여집니다. 연식이 있으니까요. 오일팬이나 가스켓 같은 거, 아, 뭐 미세 누유가 아니고 미세 누유니까요. 아, 조금 뭐 비치는 게 보인다 이 정도고요. 어, 뭐 수리를 요할 누유 같으면은 뚝뚝 떨어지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어, 미세 누유는 묻어 있는 걸 말하는 겁니다. 예, 이제 연식이 있으니까요. 아, 잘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아, 미션은 미세 누유, 누수, 누유 전혀 없고요. 아, 다음은 주요 부품들 보시면 동력 전달 장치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 또, 어, 뭐 연료 장치 전혀 어, 문제 없습니다. 요거는 아, 뭐 차체도 큰 사고 없고 큰 다른 데미지 없는데요. 미세 누유만 조금 보여집니다. 요거 뭐, 어, 뭐 감안하시고 어, 어, 가격이 뭐 저렴한 차에 속하는 거니까요. 자, 한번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차량 한번 잘 눈여겨 보셨다가, 네, 한번 전화 주시면 어, 친절하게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한 이십오 년 이상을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아, 제게 전화를 주시면 아, 정말 친절하게 이렇게 상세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 세월 동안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그런 딜러입니다. 그래서 차량을 특히나 이렇게 연식이 오래되거나 또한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들은 잘 살펴보시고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이 가성비 있는 차량을 구매하는 지름길입니다. 아, 그런 차량들을 정확하게 엔진하고 미션 또 차량 상태를 아, 이렇게 정확하게 판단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 영상 아, 도움 되셨다면, 아, 유익하셨다면 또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 주시고요. 아, 또 이 영상 외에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아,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실시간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